자, 신발끈 공식 알려줄게. 삼각형의 넓이 구하기. 응? 삼각형 있지?
네.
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야. 점 찍고 점 찍고 점 찍었는데 이 넓이를 어떻게 구하냐 이거지.
네.
그러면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테두리를 만들어서 직사각형을 만든 다음에 전체 사각형에서 요거 빼주고 요거 빼주고 요거 빼주면 나오겠지. 그래서 하나 예를 들어줄게. 하나 둘 마이너스 이 하나 둘 셋 여기 나와 안 나와? 영 마이너스 일 여기 있겠지. 육 일 여기 있단 말이야. 이렇게 연결 연결 연결. <laughs> 망했네. 연결 연결 연결. 넓이 구하려면 이렇게 해서 전체 넓이에서 빼주면 된다. 여기 삼이고 이게 일이니까 여기 길이가 사지. 이것도 사네. 그러니까 십육에서 빼야겠지. 이게 사, 일이니까 이게 넓이 이지. 얘는 이하고 몇이야? 이니까 또 이지. 몇이야? 이, 사, 팔이니까 사잖아. 사, 오, 육. 팔 나왔나? 이렇게 풀면 되, 되는 거야. 중등수학에서는. 근데 고등수학에서는 신발끈이라는 공식이 있다. 그게 뭐냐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바로 구할 수 있어. 팔이 나오는지를 보여줄게. S는 이분의 일을 딱 써. 그 다음에 큰 절대값을 써. 그 다음에 하나씩 써. 이게 마이너스 이, 삼, 영, 마이너스 일, 이, 일. 점 세 개 썼지 이렇게. 이걸 하나 더 써 이렇게. 나 이렇게 신발끈을 매. 그러면서 더해. 곱하, 이거 이거랑 이랑 곱하면서 더해. 곱하면 영이지.
응.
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지. 나 이렇게 신발끈을 풀어 이렇게. 마이너스 육이지. 빼면서 마이너스 영, 마이너스 이 나와 안 나와.
응.
그럼 몇이 돼? 육, 십, 십이니까 육이 나오지?
응.
다르게 나오지? <laughs> 다시
이상한데?
엔지. 이럴 수가. 영을 쓰려다가 내가 안 썼는데. 다시 신발끈 매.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. 됐지?
응.
풀어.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육.
육, 칠, 팔, 구, 십, 십, 십이. 육이 나오겠지?
응.
그럼 아까 이게 다 잘못된 거네. 다시 이거. 사, 십육이었지? 이거 얼마였어? 사에 이, 팔.
사에
이게 사였네. 응?
응.
이게 몇이야?
이, 사, 육.
이거 맞잖아. 이게 신발끈 공식.